Gua TV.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시약선에 속지 말자입니다. 시약선이라고 혹시 다들 들어보셨나요? 이 시약선에 농락당하다 라는 것을 제가 경험을 해봤습니다. 사실 그 지난 영상들에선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제가 지난 동결 일 차 때 시약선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즉 두 줄을 봤다는 거겠죠. 네, 본격적으로 이 시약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기 전에 영상 좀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
보이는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어, <laughs> 지금 시간이, 어, 어, 지금 몇 시지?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십칠 분 넘어가고 있거든요. 팔 일차 저녁 아홉 시 십칠 분인데 오늘 제가 어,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 했고 또 저녁에 한 번 했는데 단호박 한 줄이었거든요. 그게 지금 이거거든요. 어, 근데 지금 제가 방금 한 번 더 해봤는데 이거는 근데 지금 여긴 안 보이네? 이게 각도를 달리하면 지금 여기 한 줄이 여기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빛을 잘 보면 희미하게 진짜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보이시나요? 자, 이거는 제가 그동안 테스트기를 했던 원포 페스터, 네, 원포 제품의 테스터기인데요. 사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여러분 찾으셨어요? 시약선 보이세요? 자, 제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밝기를 한번 내려볼게요. 잘 안 보이시나요? 바로 요게 시약선이에요. 정말 흐릿하게 보이시죠? 그런데 이 시약선의 여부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약간 핑크색 선홍빛보다 약간의 연회색을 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 것들은 제가 어, 이게 바로 팔 일차 밤에 한 열한 시, 열두 시쯤에 늦은 밤에 찍은 건데요. 보이시죠? 아, 이제야 보이네요. 이렇게 각도에 따라 선명하게 보이거나 아니면 아주 연하게 보여요. 음, 이게 팔 일차 밤 거, 그리고 이 위에가 이 두 개가 팔 일차 당일, 어, 새벽, 그리고 오후, 낮에 이렇게, 그러니까 팔 일째 되는 날 두 개를, 어, 테스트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 팔 일차 밤에 세 번째 걸 했는데 두 줄이 보인 거예요.
아, 내일 만약에 구 일차 때 하면 이건 진짜 빼박 임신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구 일차 첫 소변으로 봤을 때 한 줄이었습니다. 네, 원포 제품이 좀 그런 현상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처음 시험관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정확한 테스트기 반응을 보고 싶으시다면 조금 더 여러 개를 구입을 하셔서 타사 제품과 비교하면서 테스트기를 해보면 또 좋을 것 같고요.
동아에서 나온 테스트기 해봤는데요. <laughs> 어, 한 줄 나왔습니다. 아무리 봐도 두 줄은 안 보여요. 아무래도 원포가 시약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중에 요 핑크색이랑 파란색 테스트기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원포고 이게 동아제약에서 나온 건데요. 제가 잠깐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 일반 테스트기와 얼리 테스트기의 차이는 어, 일반 테스트기는 약간 야박하다, 박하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고, 이 얼리 테스트기는 조금의 호르몬 수치에도 금방 반응을 해서 어, 임신을 제일 빠르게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얼리 체크기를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저희 시험관 하시는 분들은 하루가 막 급하잖아요. 그래서 일반 테스트기보다는 얼리 테스트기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제가 원포 테스트기에서 시약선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동아제약 걸 주문해서 쿠팡으로 로켓 배송하니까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어, 테스트기를 한 결과 시약선이라는 걸 알게 됐죠. 어, 반응하는 농도를 조금 알아보자면 동아제약 해피타임 얼리 같은 경우가 십이고요. 그리고 어, 아프로테 얼리가 십, 그리고 원체크원 역시 동아제약 제품이고요. 십입니다. 그 다음 원포 페스터가 이십으로 호르몬 농도에 반응을 하는 거죠. 미리 호르몬 반응 그 수치들이 그 임신 테스트기 패키지에 적혀 있거든요. 이거 적혀져 있는 거 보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뚜껑 형식의 테스트기가 가격이 조금 사악해요. 그래서 어, 요걸로 임신을 확인하신 분들은 그 약간의 스틱 형태로 된 원포 임신 테스트기를 사용하시면서 그 진하기에 따라서 어, 임신의 정확성을 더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게 바로 원포에서 나온 그 스틱 형태로 된 얼리 테스트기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세 개가 들어있어요. 세 개가 들어있고 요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게 테스트기인 거예요. 그리고 요게 바로 배란 테스트기예요. 근데 보시면 배란 테스트기랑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색깔은 물론 다르지만요. 문제는 요거를 벗겨내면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헷갈릴 수 있거든요. 어, 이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 세 개가 들어있는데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건 충분히 쓰-, 쓰려나? 근데 이거 다 쓸 만큼 고차수로 가면 안 되는데, 그쵸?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원포 얼리 테스트기
아, 원포 임신 테스트기 경우도 제가 쿠팡에서 주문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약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임신 테스트기 시험관을 진행하면서 어떤 걸 쓰면 좋을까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어, 좀 도움이 될 만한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저도 이제 이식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식하고 나서도 어, 각각의 테스트기를 해본 다음에 어떤 반응이 좀 일어나는지 추후에 영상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